네, 요즘 꽃이 한창인데요. 이 나무가 약재와 식용, 관상용으로 유용한 개오동나무입니다. 네, 오동이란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오동나무하고는 관련이 전혀 없는 나무입니다. 잎 모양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나무 모습이 오동나무를 닮았습니다. 그러나 오동나무하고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개오동나무라고 합니다. 네, 오동나무가 현상과 식물인데 비해서 이 개오동은 능소화과 식물입니다. 오동나무는 꽃도 보라색으로 피고요. 타원형의 둥근 열매가 달립니다. 그러나 이 개오동은 이렇게 흰 꽃이 피고요. 또 노란색이 감도는 흰 꽃이 피기도 합니다. 네, 열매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셨는데요. 열매가 선 모양으로 늘어진 모습을 하고 있어서 노끈 같다고 해서 노끈나무라고도 하고요. 또 노인의 수염같이 길게 늘어져 있어서 노나무라고도 부릅니다. 보통 이 나무를 노나무로 불러왔습니다. 이 개오동은 옛날에 중국에서 들여온 나무입니다. 그래서 깊은 산에는 없고요. 주로 마을 뒷산 등 민가 근처에 서식합니다. 이 개오동나무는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모두 신성시해온 나무입니다. 이 나무에는 벼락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사찰이나 궁궐, 양반집 등에 심은 나무이고요. 그래서 뇌신목, 뇌전목 등으로 불렀고 중국의 본초강목에서는 100가지 나무 중에 으뜸이라고 해서 목왕이라고 했습니다. 의서니까 당연히 약효가 좋다는 의미입니다. 네, 꽃과 잎은 향이 좋아서 차로 이용하면 좋고요. 어린 수는 나물이나 튀김 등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가을에 익는 열매는 발효액이나 담금주로 만들어 복용하면 좋습니다. 잎과 줄기, 뿌리, 열매를 모두 약용할 수 있는데 잎을 재엽, 줄기를 재목, 뿌리 껍질을 재백피, 열매를 재실이라고 합니다. 맛은 쓰고 찬성질이고요. 고서 등에는 대부분 독성이 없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의 독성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식용할 수 있는 나무이고요. 용법에 맞게 소량씩 쓰면 안전한 약재입니다. 이 개오동나무는 산청목과 함께 간질환을 다스리는 약재입니다. 주약재는 뿌리껍질과 줄기껍질입니다. 황달, 간염, 간경화, 간암에 뛰어난 효능이 있고요. 노화된 간세포를 되살리는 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혈병에도 효능이 있고 혈압 강화 작용이 있어서 고혈압에 좋습니다. 네, 잎은 무좀이나 피부가려움증 등 피부질환에 좋고요. 열매는 만성신장병, 방광염, 단백뇨, 부종 등의 효능이 있고 이뇨제의 원료이기도 합니다. 네, 그 밖에도 열을 내리고 몸속의 독을 해독하며 각종 염증을 삭이고요. 통풍에도 효능이 있고 두통, 신경통 등 통증을 다스립니다. 또한 음식을 먹고 토하는 증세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잎은 덮고 꽃은 말려서 차로 이용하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열매는 가을에 약간 덜 익은 것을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약재로 이용합니다. 또한 열매를 담금주나 발효액을 만들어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뿌리와 줄기 껍질, 가지 등을 수시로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네, 간염, 간암, 간경화 등 간 관련 질환에는 뿌리와 줄기 껍질 말린 것을 하루 기준 30 내지 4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 만성 신장병 등에는 말린 열매를 하루 기준 5 내지 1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간에 탁월한 약초 개오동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